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82회 수동으로 할 때 6부고요. 1부부터 5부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4번, 8번, 17번, 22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여기는 이제 지난주에 자동으로 5,000원 됐고요. 자동으로 4, 8번, 14번, 20번. 시외버스 터미널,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상가거든요. 거기서 이제 많이 사람들이 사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제가 아니고 어떤 사람이 2등이 됐거든요. 1180회 지지난주에 6,400만원. 네, 용기 가지시라고 저를 포함해서 한번 올렸고요. 나오면 좋겠죠. 1등, 2등, 3등. 자, 지난주에는 8번, 10번 나왔죠. 1번 때 14번, 20번, 10번 때 20번 때는 안 나왔고 33, 30번 때 41, 40번 때 보너스 28. 이건 2등을 위해서 꼭 필요한 숫자죠. 41은 이제 똑같은 숫자가 나온 거고요. 1등은 17명, 자동 7명, 수동 10명. 부산에서 이제 한 사람일 수도 있는데 같은 장소에 8명이 돼서 10명이 나온 거죠. 수동은. 그 사람은 몰빵을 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우연히 그게 또 자신이 확신한 숫자가 나온 거죠. 네, 당첨 숫자하고 맞아야 좋은 숫자죠. 근데 만만치 않죠. 숫자가. 이 사람들 다음에 하면 안 맞아요, 또. 왜냐면 45개에서 6개 맞추기는 말 그대로 하늘의 별 따기죠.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을 높여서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번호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죠. 뭐 하고 안 하고는 본인들 마음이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복합터미널에서 산 거거든요. 자동으로. 거기서 이제 좋은 숫자, 제가 마음에 드는 숫자를 고른 거고요. 8번 다음에 지난주에 8번 나왔잖아요. 여기 8번. 제가 보니까 1번, 2번, 3번, 4번, 6번, 8번, 9번 나왔어요. 안 나온 숫자는 5번하고 7번인데, 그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 주에 3번, 4번이 좀 더 유력하지 않나. 그래서 3번, 4번을 골랐거든요. 그래서 4번, 8번, 5, 3번, 4번 이렇게 골랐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 뭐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가 나와야 하는데 큰 수가 나왔잖아요. 그죠? 이번에는 좀 작은 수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3번, 4번, 4번, 8번, 3번, 4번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17번, 22번 한번 볼게요. 17번은 여기 18번 옆에 숫자죠. 22번은 20번 다음 다음 숫자 또는 여기에 다음 숫자죠. 다음 숫자가 나올 수도 있지만 다다음 숫자가 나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39, 44 같이 볼게요. 39는 지난주 33번 나왔죠. 40번 앞에 숫자 39, 44는 41번 다음에 44, 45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44도 적었어요. 44, 39, 44. 그 다음에 여기는 3번, 4번 연수로 적었고요. 12번, 22번 2자로 끝나네요. 12는 10이라는 건 지난주 14번 나왔죠. 여기 12번 앞에 앞에 숫자 더하기 2 한 숫자. 그 다음에 22는 여기에 똑같은 숫자 나올게요. 22. 그 다음에 26, 30. 26은 이제 27의 앞에 숫자고 여기 26의 다음 다음 숫자. 24에 더하기 6을 2를 한 숫자죠. 여기 있죠. 그냥 24, 26 나온 적 있죠. 자, 그 다음에 30번이 나왔죠. 30번. 30번은 여기 40, 10번, 20번, 30번이 없잖아요. 그래서 30번을 적었어요. 왜냐면 여기도 있죠. 40, 20, 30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10이 없지만 그래서 30을 적었어요. 물론 이제 자동에서 뺐겠지만 이게 마음에 들면 베꼈으면 되겠죠. 오늘 날씨가 대전이 36도, 37도 이렇게 올라갔더라고요. 엄청 더워요. 그 더위를 뚫고 걸어서 20분 오는데 20분, 40분 투자해서 제가 뽑은 거니까 한번 잘 보시고 좋으면 베끼면 되겠죠. 이런 숫자도 있지만 다음에 또 숫자가 있어요. 이런 숫자들. 여기 1 첫 번째하고 여기 세 번째는 이제 그대로 베낀 거거든요. 앞에서 설명한 거고, 다른 숫자를 한번 더 보세요. 다른 숫자가 마음에 들면 베끼면 되겠죠. 여기는 1, 2, 3이네요. 그 다음에 14, 17, 37. 끝에는 끝에 두 번째 2번 16, 19, 25, 26, 33. 11, 12, 19, 26, 41, 44. 지난주 41 나왔죠? 같은 숫자 한번 찾아볼까요? 8번. 8번, 그 다음에 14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41번도 나왔어요. 41번. 아무튼 이런 숫자가 나왔네요, 지난주에. 그러니까 이제 같은 숫자를 몇 개 넣은 것 같아요. 저기 컴퓨터가 AI죠. 요즘 AI가 거의 빛의 속도로 숫자를 주죠. 근데 그게 또 지난주에 7명 나왔죠. 자동으로 1등 7명. 컴퓨터가 한 10명에서 15명 사이는 자동으로 컴퓨터가 1등을 맞추는 것 같아요. 대단한 저기죠. 물론 엄청 많이 이렇게 다양한 숫자가 나오니까 그 중에서 1등, 2등, 3등 있는 거죠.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